아, 합동예장총신 티비 신학 및 신앙 해설 시작합니다. 에, 여러분들 동영상 유튜브 합동예장총신 티비를 검색 꼭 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거 돈 드는 거 아닙니다. 그 다음 다음 카페에 들어가셔요. 우리공동체교회. 여기는 합동예장 총신에 관한 내용도 전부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신학과 신앙에 대한 자료들도 많이, 많이 있으니까 여러분 것으로 공유하십시오. 선교헌금은 성령이 이끄는 대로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에, 여러분들이나 내가 과시의 옷을 잘 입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과시의 옷을 벗어야만이 신앙이 제대로 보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립니다. 예수님 당시 금식은 독실함의 상징이었습니다. 금식은 진정한 신앙을 보여주는 거룩한 행위였습니다. 종교성으로 인정을 받던 사회에서 어, 금식하는 모습을 보이면 더 어, 높은 지위와 명성을 에, 얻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이 남들의 눈에 띄는 금식의 위험성을 경고하신 이유입니다. 수세기가 지난 뒤에 종교개혁 당시에도 상황은 비슷했습니다. 마르틴 루터는 이렇게 말합니다. 금식이 사람들이 자신을 보고 자신에 관해 말하고 자신에 대해 감탄하고 놀란 얼굴로 다음과 같이 말하게 만들기 원한 도구로 변질되었다. 오, 이 얼마나 놀라운 성인들인가. 이들은 다른 평범한 사람들처럼 살지 않는다. 이들은 회색 옷을 입고 고개를 푹 숙이고 상하고 창백한 표정으로 돌아다닌다. 이런 사람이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면 나머지 사람들은 어떻게 되겠는가 라고 루터는 한탄합니다. 물론 현 시대에는 금식을 과시함으로 인정을 받으려는 사람은 별로 없을 것입니다. 요즘 교인들은 다른 사람들보다 의롭게 보이기 위한 다른 방법을 사용합니다. 오늘날에는 독실함을 과시하기 위해 새로운 상징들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를테면 기독교 기업의 브랜드 옷을 입거나 기독교 물품들을 과시하거나 자동차에 특정한 정치적, 문화적, 종교적 메시지들을 붙입니다.
교회와 지역마다 구체적인 방법은 달라도 자신을 실제보다 더 좋게 보이려는 시도는 언제 어디서나 찾아볼 수 있는 듯합니다. 당신은 어떤가요? 당신이 사람들의 칭찬에 대한 갈증에서 해방되기 위해 무엇을 과시하는 버릇을 버려야 할까요? 생각을 해 봅시다. 이와 이 관련된 구절은 갈라디아서 일 장 십 절 찾아서 읽으시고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삼 절로 팔 절 지금 꼭 찾아서 읽으시기 바랍니다. 에, 모든 사람들이 너의 무엇 무엇을 보고서 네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이 줄친 부분, 이 빈칸에 이제 밑에 있는 것을 에, 넣어봅시다. 모든 사람이 너의 자동차에 붙은 기독교 스티커들을 보고서 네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이게 과시의 옷입니다. 그 다음에 이 빈자리에 사랑을 넣어봅시다. 모든 사람이 너희 사랑을 보고서 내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이게 정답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주로 어, 내 삶이 이렇게 돼야 된다는 것을 가지고 어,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항상 어, 이런 삶을 살기 바랍니다. 모든 사람이 너희 사랑을 보고서 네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아멘. 감사합니다. 어, 이렇게 해서 오늘은 과시의 옷을 벗자는 것을 가지고 말씀드렸습니다. 코로나십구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